잘해.
응.
거기 쓰면 돼. 그 자리. 그 자리 쓰면 돼. 보인다. 나이스 기절. 하나 기절. 우뚜가 오른쪽으로 빠르게 돌아주면 끝. 오케이?
확인.
빨리 돌아줘, 빨리. 자루 무리 안 해도 되고. 오케이? 얘네 지금 로자르한테 다 어그로 끌림.
응.
지금 정확히 핑 찍어줄게. 지금 어딨냐면 여기 둘 3번. 빨리 잡아줘. 하나 더, 하나 더. 그 라인 그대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에이.
<clears throat>
좋아요.
근데 이거 너무 네.
오케이. 솔직히 못 들려나?
골드 나오지 않을까?
아,
그게 맞지 않을까?
방금 쟤네가 중국 전프로라고요? 맞아?
<clears throat>
강남은 못 가겠네. 강남은 좀 꿀맛인데. 품어 갑시다.
밀배 가지?
아, 또 뭔 밀배야.
나 밀배 못 팬데.
끌어줘.
아, 노잼판. 인정? 인정.
홀로그램 지금 살짝 마음에 안 드는데.
어우, 야, 이게 왜 이렇게 많이 까지냐, 이거?
또 취소하신다고요?
나이스.
계속 포탄만 쓰고 있어.
아, 내 앞에 시대.
사람 있어? 아, 이거 좋다, 이거.
집에 있어.
어디까지?
졸라 빼야돼. 사내야, 졸라 많다. 졸라 런중?
야, 이 새끼 핵이다. 한 명 핵인 것 같은데? 째고 있는데?
어디를?
나 런친다. 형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나 이거 오토바이 갈아타야 돼. 연료 없어. 다리 질러줄게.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다리 질러, 그냥. 와! 와! 씨발!
어디
우리 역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있어?
여기 핑 2번.
아, 진짜. <laughs> 야, 나 날아갔어.
몇 명인데?
한노.
송화 하나.
아니면 사피야 내 거 탈래 그냥?
아니야, 기다려.
와봐. 때려줄 수 있어. 다리 건너봐봐. 와봐. 응.
쟤네도 건너야 되거든?
부상 빨고 와요.
한 놈이야, 한 놈. 그냥 와. 포탑 가능, 포탑 가능.
나 키트 빨고 갈게.
포탑 가능. 피 감고 와.
아, 보인다. 끝에. 사람 빼꼼빼꼼 한다. 다리 왼쪽 끝에, 형 기준 왼쪽. 뛴다, 뛴다.
1층 집 들어갔다, 쟤.
가도 되지.
응, 와. 형기도 오른쪽에 있다. 나 건너오면 돼. 개못 쏴. 아!
아이고.
야, 무슨 저기 따개비에서 나 때렸어.
왼쪽 왼쪽 가.
창고 쪽에서. 아니, 미친, 이게 말이 돼, 이게?
야, 그래서 쐈어.
아, 크게 돌자. 3번으로. 오케이?
어? 대박인데?
어.
아이고
수유생님 안녕하세요.
좀 뭔 소리야.
살려줘 우리 팀. 나 좀 쳐줄래? 제발.
나 기름 없어. 나 기름 없어.
혼자 외로워. 찬혜야 자기장 온다.
노란빛 뛰어서 올라가는 중.
투집 싸우는 거지.
응, 노란빛에 다 뚜벅이 가만히 있다.
야 이거 그렇게 쳐가지고 세우네 이거.
와, 이걸 못 맞췄어. 와, 아깝다.
뭐냐 이거? 그냥 노밖으로 들이박는데 저게 쓰네.
형, 여자들한테 인기 많은 이유가 뭔지 알아?
아깝네.
뭐라고?
확실하게 박을 땐 확실하게 박잖아. 빵 하고 박아야 쓰지.
뭔 개소리야?
애들 나올 것 같아.
노란빛 쪽, 노란빛 쪽. 차 세우고 나무 하나씩 먹고 있어야 돼. 총소리 안 들려? m24?
아 들린다 들린다.
들려, 들려, 들려.
쟤네 차 한 대거든?
오토바이 탔다.
저 차 바퀴 깨면은 쟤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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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내 쪽 온다 내 쪽 온다. 봐라. 내 쪽 앞에.
아 뚜가 졸라 뛰어다닌다 애들.
세웠어. 이쪽이 아니야. 안 보여?
양가 잡아줄게, 자료 이거.
뛰어도 뛴다. 얘네 뛴다. 핑 찍은데 핑 찍은데 뛴다. 1대1.
나만 안 보여?
아이 핑 찍은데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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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찍었잖아. 얘네 능선에서 집 싸우는 중. 집
아 15.
옥상.
차대 저 피일인데, 저 새끼. 아.
이게 아쉽네.
다 뛰고 있다, 형. 쟤네 싹 다 고라니네.
아 조심해라 그거. 근데 이거 3집에서 찍힐 수도 있다.
응, 보고 있어.
아니 딴 데서 맞을 건데?
그렇네.
3집에서 찍히지 않았는데 어디서 맞았어?
밑에. 아, 앞에서 깠어. 얘 밑에 애들.
사람, 뭐야. 아, 사람이구나.
얘 밑에 애들이네.
살릴 수 있지?
살릴 수 있어.
내가 어떻게 살릴 테니까.
얘 진입만 막으면 될 것 같아, 노란빛 쪽.
봐줄게. 뛴다. 쟤네 한 대, 두 대.
얘 다 뚜벅이다.
핑 찍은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하나.
아 좀 가깝다 하나. 하나 좀 가깝다.
봤어, 봤어, 봤어.
왼쪽 각 하나 왔다. 너 피가 와봐봐.
얘 여기 밀기 힘들 텐데, 일로 밀러 와야 되네, 그냥 차 세요.
와 나한테 다 붙었다. 내 발 앞에 있어.
형, 차, 옆에.
봐줄 수 있어. 뒤로 빼면 뒤로 빼면. 오른쪽에 한 칸 더 가는 거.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오른쪽 아니야, 형, 나무?
오른쪽에 포탑 있다. 오른쪽 포탑 있어.
저 오른쪽 나무 많은데 거기.
오른쪽 멀리.
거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아 오케이 거기 오케이.
커커커커 다크.
우리 이거 바로 위에 있다.
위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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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봐줘.
2번에 있다. 2번에 있다. 사람.
오케이. 그랬다.
3집에도 나왔어. 야, 니 감자.
위에서 찍어 누르는 거 조심.
뚜가 와봐. 뚜가 와봐. 감자. 오른쪽.
야야.
오른쪽 감아. 감아. 오른쪽 감아. 이건 잡으러 가게.
계열 없나?
나 이제 뒤 안 봐.
8배 있다.
창고가 하나 더 나온다.
나이스.
보인다 하나.
2번에 존나 많다, 사람.
이게 뭐야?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와, 우리 앞에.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핑!
점프 확인. 훅 갈게.
핑인데 안 죽어?
안 죽어. 찍은데.
아니, 그거,
뺏겼어, 뺏긴 것 같아. 뺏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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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겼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아, 딴 거네.
터지고. 건너편이야 도로?
도로 건너편 딱 정확하게 2번. 엎드려 있을 수 있어, 이제.
우뚝이 조심해.
우리 뒤에 왔다, 우리 뒤에 왔다. 우리 뒤에
그니까.
나 뒤에 볼게.
왔어. 여기 노란빛 쪽 왔어.
보인다, 보인다. 나무 뒤에.
문어 두 마리. 하나 왼쪽 기절.
나이스. 하나 더 어디 있어? 두 마리면.
골.
하나 오른쪽 개피고 고래 있어, 고래. 노란빛 쪽, 노란빛 쪽.
알았어. 너 피가마 살리는 거 죽이게.
살려간다.
뭐야. 기절했다. 살리러 갔네. 카고 맞았어, 한 명. 연막 속에. 오케이?
확인. 사고로 킬 찍었다, 누가.
한혜야 골 못 보겠어. 네가 봐라.
내가 보고 있을게, 형.
딴 팀 붙었다. 완전 뒤에. 기절. 딴 팀 기절이야. 수류탄 까던 거.
머리 하나 돌. 고래 아직도 있네. 대단한 새끼네.
나 붙을 거야.
씨발, 2대1 싸움 중. 개새끼들.
양각 잡았어. 양각 잡았어. 여기 나무 뒤에 하나.
다 컷인데? 쟤 다 컷.
위에 하나 더 있어.
아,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위에 딴 팀, 딴 팀.
바위 뒤 확인. 바위 뒤 필, 바위 뒤 필, 바위 뒤 필. 핑 찍은데 바위, 핑 찍은데 바위, 그 뒷바위.
바로 앞바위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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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오른쪽 나무 뒤에 하나.
넓적 바위.
핑 찍을게. 여기 뒤에 하나 있었어. 3번. 오른쪽 연막 오른쪽 나무.
빡센데?
쟤 대가리 날아갔다, 돌 뒤에.
바로 사망. 바위는 바로 사망.
이거 다른 팀.
형, 이거 차 타고 2번으로 각 벌리면 돼. 내 앞에 하나 있는데 프락치자. 2번으로 차 타고 각 벌리면 돼.
그거 한 마리, 한 마리.
바로 잡을 수 있거든?
걸러줄게.
확인. 저 미친놈인데, 완전?
안 보인다. 아니, 능선 다 가려져 있어.
이게 안 맞아? 방금 맞은 건데, 이거. 어씨.
아, 뭐야.
아깝다.
연막 치고 뭐 건너고 있는데?
두 팀인 것 같은데? 이거 자리야 왼쪽 위에 안 보이냐?
내 쪽에 왼쪽 끝에 두 명 있다. 여기 개꿀 꿀딱이 두 명.
찍어봐. 여기네 왼쪽 끝에네.
끝났고 왼쪽 끝났고 저기 라스트 4대4인 듯 형. 정면.
내 위쪽.
머리 위에 스크스 누구야?
나야.
이거 4대4 끝이다.
나 쏜다, 나 쏜다. 나 확인됐지?
거기 괜찮나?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땡겨 빨리. 우뚜가 빨리 해줘. 우뚜가 빨리 해줘.
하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Last, last. Last ping 찍은데, 핑 찍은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뒤에.
한 입만, 한 입만. 나이스.
배그 너무 좋아. 배그 너무 좋아.
야,
아, 일단 자르 형이 다 살려주니까 든든하네. 무리해도 되겠어.
나 2kill 했어, 2kill. 놀다 끝났네, 놀다 끝났어.
와.
골드한테 딱 어울리는 이벨 먹었다.
아니 여기 다 골드라고.
맞아? 자네 형 실버 나오면 진짜.
지석이 입맛 따지고 있는 거 보소. 나 실버 뜰 때, 뜰까봐.
<laughs>
그렇게 내가 쉽게 뜰 것 같아?
여기 먹으면 개꿀딱이긴 함. 여기 뭐 3번 우리
야, 7탄 30발 주워놨어.
야야.
내가 그 뭐야 왼쪽 그 뭐야 그 3번 그냥 우리 들어가 있는다.
형 잠깐만, 사운드 좀.
하나랑 나랑.
뭐야 이거? 또 이거 올라올 수 있나?
어디 있는데요?
요쪽 라인. 아 미안하다. 이거 밤토리 소리네 거실에. 아 이거 밤토리 소리였어요.
백업을 태워?
아 깜짝 놀랐네. 뭐 사부작 사부작 소리 나길래 이거 뭔 소린가 했네. 이거 집중해서 들으니까 거실에서 나네. 야 누가 이 비싼 연막 땅에 버리고 다니냐?
누구겠어? 갓 골드 올라온 갓 골드지.
아
사평인데?
안 부셔지네. 어이, 랄지들을 하는구나.
이거 여기 화원 아니냐?
야
이게 여기 화원 아니냐 이거 솔직히?
아니야, 여기야 여기 4번 4번이야 4번 4번이야 4번 4번.
아니, 물판정이야 이거. 3번이 물판정이라. 근데 지금 올라가면 힘들 것 같은데?
요쪽 집 가는 게 낫지 않나요? 근데 우리가 센터 잡힐 수도 있어. 여기도 과학이야. 근데 지금 있는 거.
아니 근데 4번이 여기서 개처 맞는 자리라.
여기 있는 게 난 좋을 것 같은데 우리.
그냥 이따가 가자. 다음 세트까지 봐도 되겠다. 뚫으면 되지. 로자를 싸피 우뚝이는데 뭐가 무서워.
이게 왜 까져? 형 미안.
총소리 들린다. 이거 들어오겠다.
있겠다.
밖에 있다.
Waypoint.
걔네는 아 쟤네 무조건 이쪽으로 오겠다. 자네야.
내가 보다 갈게.
존나 맛있겠다 쟤네.
와, 여기 난리 났다 이거.
개꿀딱이다 이거. 사고다 자네야.
나 맛 좀 볼게.
와 이걸
보인다 보인다.
잘해요. 나 맛 좀 볼라. 보인다, 보인다 형.
잠깐만, 애들 좀 멀리 있다. 기다려봐. 아 아니, 아 가까이 있을 때 아니 미쳤나?
형, 그냥 쏘고 봐.
아 아니 야이 생. 아, 저 잡지도 아니 잡지도 그만 쏴라. 그만. 잡지도 못할 거 진짜. 아, 이거 이러면 안 오잖아 여기로. 왜 이렇게 생각 없이 하니 자네야. 어? 너의 샷발은 저 거리를 잡을 수가 없어요 자네야. 너의 샷발은.
아니 씨, 저기 오는데 저걸 밀어버렸다고?
쟤 딴 데 보냈어 얘 형.
이게 레전드네.
아, 조졌다 이거.
형, 근데 어차피 이거 들어올 거야.
장사 접어 이거.
걱정하지 마.
셔터 내려. 여기 안 된다 이거. 버려.
앞에 집 싸우고.
쟤 싸운다, 저기 싸운다. 3창 옆에 돌라인.
너무하다 저거.
나이스. 아니, 야,
잘하냐?
하나 더 있어.
아, 이 새끼들. 야, 너네 이 판 끝나고 다 퀵마커 해놔. 아, 이 새끼들 기본적인 퀵마커도 아니라네. 이렇게 벌레 같은 새끼.
아, 그 오더차 그 성템 APL인가 그거 마이크 끄는 거 그거 때문에 풀어놨다.
한 대.
맞다.
에따 한 대, 핑 찍은데.
응.
너무 있는데, 얘네?
네, 또 싸운다 야.
잘해. 이거 앉아서 먹어놓으면 킬 많이 먹겠다, 요. 저기 가자, 잘해.
하나 뛴다.
여기 있다 오토가 앞에.
2번.
오케이, 오케이.
저 잡아야 될 듯 우리.
사평 2번 돌.
여기까지 먹어놔도 되겠다, 무리 안 하고.
그거랑 그 뒤에도 하나 또 있다. 와야 되거든?
2번 돌 숨어있다.
이거 집 밖에 있다, 집 밖에.
하나 기절.
나이스.
와, 이게 안 누워?
그거 기절 바이.
집 모서리? 집 모서리 기절시킨 거야, 형?
아니야,
아니야, 바이디, 바이디.
아니야, 바이디.
바이, 바이, 바이.
집 안에서 쏘는 거 조심해요. 에따비야, 이거 잘해요.
아니 우리 뒤 조심해야 돼 오토가.
알아, 알아. 나 이 집만 볼게. 아, 그쪽 봐.
할리로 안 가네, 에따. 연막 까였다. 할리로 간다.
건넜다. 왔다 왔다 쏜다.
넘어, 건너, 건너.
반대능선 반대능선 반대능선.
노란핑 쪽.
뛰어내려온다 걔. 내려오는 애 기절이지.
있는 중.
졸라 섹시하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도와주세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한 스쿼드다.
이거 바로 삼아. 집 쪽에 라스트 같은데.
집 쪽인데, 집 쪽. 4명? 우리 표 4명.
쪼이자. 크게, 크게 넓히자. 아, 뭐야. 한 번 더 걸치.
아, 한 번 더 걸쳐.
사피 형, 2번 쪽 사람 본 거 같아, 조심.
확실해?
아, 잘못 봤을 수도 있고.
아, 감고 있네 이미. 집에서 뛰어서 감았어. 이번 쪽에 있어.
씨발놈아.
2번 쪽 있지?
바위 쪽하고 막 다 퍼져 있어 애들.
맞지, 맞지.
다 퍼져 있어 애들.
그럼 집을 볼 사람은 따로 정해놓고 돌자 이거. 차네랑 나랑 왼쪽 볼게.
집안에
차네 왼쪽 크게 감는다.
확인.
둘. 또 아픈디.
여기가 max야. 자기장 생각하자.
지랄하네.
내 수류탄 터진 돌 뒤에 하나 있었는데.
집안에 개피.
여 바위까지 먹으면 안 돼? 차네.
먹어도 돼요.
안 보이는데 씨발 보여야지. 이 감은 거 맞아?
있어. 돌 뒤에 있어 형.
사람이 잡았다, 이거. 통 하나 까볼게.
연막 졸라 까네 돌 뒤에서.
여기 없는 거 같은데, 2번?
없네. 여기? 차네 안 보이냐? 그거 다 보이잖아.
안 보여, 안 보여.
집 안에 다 있는데 애들.
집안에 하나 있다. 또 나온다.
야, 폭 어디서 깐 거야?
씨발 수류탄
집 창문.
머리 한 대.
아, 씨발. 아, 집 창문, 저 새끼.
살릴 수 있어?
나 연막 치면 살릴 수 있어, 나무 뒤에서.
나 살려볼게.
착각하면. 셔스테이킹.
야, 저 대가리 날려줄게.
카고양 조심.
끝났다. 씨발, 끝났다. 안 닿는다, 안 닿는다. 나이스.
집 밑에 둘, 집 밑에.
살릴 수 있어요. 뭐야.
수류탄, 수류탄.
아이고. 씨발라.
집 밑에 킬 안 깎아놔.
와, 저 집에 다 4명 다 들어가 있었네.
집 안에 라스트 집 안에. 컷.
나이스.
커.
와, 저 집에 무슨 4명, 4명이 다 들어가 있다.
아니 이거 어떻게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재미가 없다 산후군. 근데 진짜로.
점수 많이 오르네. 한 반 정도 채워주네, 골드에서.
아, 첫판 씨 때리지도 못했네 애들. 아,
야, 막판인가? 그거 로자르 이제 언랭?
막판.
아닌가?
나 이거 막판이야.
뭐 나올까?
배치.
궁금하네.
좋아요.
안 피곤하다면 뻥이죠 님들.
핵이요?
지금 좀비입니다 좀비. 몸 상태가. 아니 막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 그치 많이 때릴 수 있는데.
사람들 이제 공방 안 하게 지금만 하게.
그러게.
이제 솔로가 진짜 망하나 이제?
간판 내려야겠다. 솔로 장사.
솔방 없으면 힘든데 배그 그래도 진짜.
아니 랭게임 솔로가 나오니까 뭐.
해야 돼. 나온대?
나오지 않을까? 무조건 나와야 되지 않아? 이거 솔로 유저는 어떻게 그러면?
나온다는데?
그니까.
아, 나 개머리판 이거 왜 들고 다니냐? M4 들까? M4 한번 들어보자. 이번 판 한번 들어볼게요, 님들. 너무 M4 피했다.
괜찮은 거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확실해?
80?
확실해? 제대로 쳐다본 거 맞아?
자가 없어요.
어디로 가야 될라나? 물 빠지면 여기 끝날 것 같은데 그냥 3번에 그냥 끝 날 것 같은데.
3번은 엔딩이 나온 적이 없어요. 저도 요쪽 4번. 요쪽으로 갈.
노란핑 나쁘지 않겠다. 차 오는 거 많이 쳐낼 수 있겠다.
이번에 저쪽 엔딩이나 아니면 지금 4번 둘 중 하나. 아, 셋 중 하나는 레오네스 시가 엔딩 아니면 웨이 초록 웨이 아니면 4번 선택하세요.
오늘 오더에 맡길게.
온다.
초록색 웨이 엔딩이네.
여기 과학이네 씨발 3번도.
형, 아 그냥 나 이거 킬 먹다 갈 건데 나는.
가든가. 아, 오케이. 킬 먹자 그러면 이번 판.
킬 먹다가 이거 저기 자리 비빌 데 많아. 집 안 먹어도 굳이 능선도 많고.
야, 웨이 좀 다 지워주면 안 되냐? 왜 지워? 2번에 사람 있다고?
이번에.
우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들어와. 흰자야 도로. 카페 형.
어.
야, 뼈 맞았어 나. 뭐야? 어디서 때린 거야?
저 돌집, 돌집.
뼈 맞았어.
돌집,
이게 안 누워?
킹마크 설정. 킹마크
나이스.
돌집.
설정이야.
내 집 잡은 거야?
어.
돌집 잡았어.
나이스.
이거 한 마리는 돌집은 살릴 것 같은데?
폐차 쪽으로 빼던데.
돌집을 살리고 폐차 쪽.
저 확킬이야.
킬 떴다. 나이스.
쟤 아니야, 가구손에.
킹마크 어디냐?
아, 왼쪽에 또 돈다.
빼가 온다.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저거.
잠깐만, 내 쪽에 딴 팀 왔어. 건너와봐. 봐봐. 졸라 많아. 뭐 일단 하면.
이거 폐차, 폐차. 폐차인데? 어, 폐차 잡았잖아.
뭐야, 도로 뭐 한 팀 하나 더 있는데?
어? 반대편 능선. 사내야.
확인.
차소리!
좀 세게 맞.
자리야, 우리 쪽 차소리 나지 않았어? 자리.
지금 내 아래 집 박으려고 해.
어?
한번 가볼게.
확실히 안 뜨니? 왜?
이거 뭐냐 이거 존나 멀리 쏜 것 같은데 넌 뒤에서.
오른쪽 끝에 핑 찍어줄게. 이거 어디서 쏜 건데 여기서 쏜 거야.
이거 세웠다. 왼쪽 아래.
3번.
4번에 세웠다. 4번 라인. 차 한 대 세웠어. 말했어.
못 들었어.
버기 소리도 들리고 뭐 존내 많은 것 같은데 여기 이쪽에.
애들 이번 판 존나 좀 잘한다 형 이거.
차를 바꿔.
얘 붙는다. 얘네 두 마리 붙는다 이거.
얘 차 간다.
자네야.
얘가 차 바꿔갔다, 형, 이거, 거기로. 얘 혼자다, 혼자.
안 돼.
여기 두 놈인가 보다 내 쪽에.
차 타고 형 도로.
뭐야? 수류탄 까는데?
꼭 우리,
야, 수류탄이 왜 터져 이거?
이거 이거 봐야 돼.
누가?
이거 봐야 돼. 핑 찍었는데
이거 내 밑에 있나봐요, 이거.
확인하긴.
트럭 뒤에 트럭 뒤 봐야 돼.
우리 절벽 아래 하나 붙었어.
이거 핑 찍어.
우리 팀.
확인 확인 확인. 잠깐 여기도 막아야 돼. 얘네도 붙고 있어. 야, 얘 여기까지 붙었다? 씨발 빵도 자꾸 어디야?
우리 10초
가긴 가야겠다.
보인다 형.
좋아, 빼자.
버려왔다. 안 보고 있을 거야.
그러고 있다 리드자 긁히고 있네.
이제 뒤지기 전에 총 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런가? 그런 거 같은데? 지한테 찾아와 달라고.
약간, 근데 약간 오토바이 있다!
나 박을 준비할까 이거?
오토바이 온다! 받았다.
뒤에 우리 뒤에 싸움 우리 왔던 길
야, 미라도.
그래, 고생했다, 야.
내 앞에 미라도. 그쵸.
하나 더 있어.
아, 못 잡아.
오른쪽
형 앞에
핑 찍은데, 핑 찍은데.
내 바로 앞에 있는데 이거.
있어 거기.
거기 있어요. 나 사평 쪽 붙을게.
많아 애들 형.
오토가 그 오른쪽 마킹 좀 해줘.
야, 다시 집으로 in. 다시 집으로 in. 그거 기절? 그거 기절?
끝.
나이스.
집 능선에 하나 더 있다. 집 능선에 하나 더 있다. 핑.
2번?
아, 저건 안 보여.
2번 2번 2번.
형 앞에 있는 거 끝났나?
잡았어. 한 마리 아니 기절이었어.
2번 능선에도 있다.
여기 자빠져 있겠다. 여기 근처에 자빠져 있겠다 그러면 형.
나 이거 골 먹어놓을게.
2번 능선.
왼쪽 골 이거.
거기 있는 거 아니야 형? 브락치.
그러니까 그 뭐 확인 클리어 해보 있다.
나이스.
기절이야.
바로 삼아.
그 차내 능선 봐줄게. 야, 저기 주유소에서 사람 뛰어온다.
야, 오토바이 4명이다. 이 새끼들. 야, 오토바이 4명이다.
핑 찍는데 한 명.
아,
걔도 기절. 좋아.
나 이거 먹는다. 여기 능선. 3번 능선 먹을 거야. 뭐야?
이거를 한 대 때려서 스틸하네 자네.
이 새끼 이걸 날 쏘네, 미친놈.
자르야.
응?
3번 먹는다. 3번 푸시 오고 있었어 슬.
에, 형.
내가 오른쪽 감아줄게, 자네 이거.
근데 형, 나 이미 좀 먼데, 형.
얘네 베른이다?
그 트랙터 라인 조심해야 돼.
들어가.
그 트랙터 먹히면 힘들어요.
쟤네 왼쪽에 밑에도 있는 거 생각해라, 자네. 조심하고.
알아.
근데 계속 우측으로 감고 있거든. 오뚜기 쪽으로.
아, 너네 거기 할 거 해봐. 내가 뒤에 다 봐줄 테니까. 왔다 왔다. 내 앞에 둘. 와봐 와봐 와봐. 밀고 들어온다는데.
확인했어.
하나 피, 하나 기절.
나이스.
다 잡겠는데?
왼쪽만 마킹한다,
다 잡겠는데?
하나 완전 피해.
그냥.
트랙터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완전 피해. 아니, 그 트랙터 능선 내 앞쪽 핑 정확히 찍어줄게. 여기 연막까지인데 확인해.
아, 해우소 앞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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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근데 나 왼쪽 보는 중. 아까 그 한 마리.
아, 아래 두 팀인 거 알고 있어. 아, 보인다, 형. 사페 형, 연막 뒤에.
그
그 기절.
하나 더 있을 거야. 하나 더 보인다.
왼쪽 연막에 하나 더 있어.
아, 응, 에답이다.
살릴 수 있어요.
오면 살려.
푸시하는 거 째주고 있어. 어차피 쟤네 하면 개피야.
이거 연막 안 까도 된다. 여기서 살리면 돼. 여기서 살려. 그리고 이거 왼쪽 지금 2번 핑 있지. 이거 조심해야 돼. 여기. 여기 없지. 근데 여기 조심해야 돼. 3번.
둘 이상 저기 형.
올 거.
아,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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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확인하고.
세 명이다 그 능선. 이거 창고 못 뛰나 우리 지금?
지금 못 뛴다. 이거 왜 나 뛰면은 배알째라서. 나 여기 먹어놓을게. 지금 핑 찍은 거 먹어놓을 거야.
오또가 걔 끝났어 거기.
나이스 빼봐.
한해야.
확인.
좀 봐줘. 좀 봐줘. 좀 봐줘. 우리 쪽 3명 라스트.
확인.
땡겨줘. 나 본다.
찾아봐, 씨.
아, 씨발 존나 잘 쓰네.
아, 저 기다린대.
아, 씨발.
오또가 여기 와줘야 돼. 여기 라스트야, 라스트, 라스트.
하나 기절.
여기 세 명 끝.
잘해. 나 two stack이거든?
이제 가려면 좀 걸리는데, 거리가.
아, 오면 살리긴 하는데 좆됐네. 되나 이거.
일단.
여기 푸치하면서 한.
아, 안되겠다 형.
아, 까비 까비.
늦었다, 늦었다. 오또가 여기 뭐 붙냐?
우리도 한 대가 빠졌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내가 먹으려다가 괜히
형, 이거 건너온다. 25방향.
어디 핑을 찍어.
무리했다.
바로 위에. 바로 앞에. 여기 핑.
핑치기 쪽으로 넘어와.
야, 오른쪽만 봐. 오른쪽만 봐.
아, 시대.
아, 예, 잘해. 오른쪽만 봐. 이거 왼쪽 보면 안 돼. 왼쪽 그냥 그 우뚝이한테 맡겨야 돼.
왼쪽? 어.
여기 세 명이다.
우뚝이한테 오른쪽만 봐야 돼.
나한테 어그로 끌렸어. 나 버티고 있을 수 있지?
어.
아, 네.
나 그쪽 그냥 쭉 올라갈게, 이제.
찬우야 핑 찍어줘 애들.
올라가기만 하면 돼.
2번에 있다고?
바로 앞에 여기 세 명 여기 있어. 여기 세 명 여기 있어.
2번?
이번에 봐봐.
2번 아닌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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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 명 보여.
아, 저 개잘
아, 어차피 무조건 와야 돼. 잘해.
응.
거기 쓰면 돼. 그 자리. 그 자리 쓰면 돼. 보인다.
나이스 기절 하나 기절. 우뚜가 오른쪽으로 빠르게 돌아주면 끝. 오케이?
확인.
빨리 돌아줘 빨리. 바로 무리 안 해도 되고. 오케이? 얘네 지금 로자르한테 다 어그로 끌림. 지금 정확히 핑 찍어줄게. 지금 어딨냐면 여기 둘 3번 빨리 잡아줘. 하나 더 하나 더. 그 라인 그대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에이.
<clears throat>
좋아요.
근데 이거 네.
오케이. 오연치킨 못 들려나?
골드 나오지 않을까? 골드 아님?
오연치킨은 골드 줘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맞지 않을까?
아.
방금 쟤네가 중국 전프로라고요? 맞아?
<clears throat> 골드 3, 골드 3, 골드 3.
야, 오연치랑 골드 3죠? 와, 대박인데?
한 판 더 하면 골드 2라고? 아, 나 점수가 엄청 높게 받았네. 한 판 더 하면 바로 골드 2네. 나 꽉 찬 골드 3래 사람들이. 2295.
야, 씨.
야 여기 있잖아 이 새끼야.
뭐야, 거기 있네?
놀래라.
아니.
왼쪽에 수류탄 깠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